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또 잘 지냈나요? 오늘 또 우리 전도사님이랑 말씀 가지고 같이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능력 있는 증거의 삶이에요. 능력으로 전도하는 그 바울의 삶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줄 건데요. 오늘 말씀이 어딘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그쵸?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어, 여기서 through him인데 him은 누굴 얘기하는 걸까요? 그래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끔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말씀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그래요. 우리가 이 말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하겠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짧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하겠는데 이번엔 정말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자, 파워! 어, 어린이가 나왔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그죠? 이번엔 한 어린이가 두 어린이 나왔어요. 똑같은 어린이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다 가려졌는데 I can do all things who gives me strength. 그래요. Philippians chapter four verse thirteen. 그래요. 우리 오늘 말씀 보면서 자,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전도해 본 적 있나요? 그런데 전도했을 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은 친구도 있나요? 어려운 일들이 있나요? 어떤 것이 어려울까요? 자, 그리고 그 어려운 것을 어떻게 이겨나갈까요? 그리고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나가는지 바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전도할 때, 친구들에게 전도할 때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있고 그렇긴 하지만은 어떻게 바울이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이겨나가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 끝나, 끝나고 지금 이 차로 전도를 가려고 하는데, 자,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걸까요? 그래요. 일 차 전도 여행을 갔던 그곳으로 지금 가려고 해요. 그런데 이 바울은 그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실라랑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해요. 그런데 그 갔던 곳으로 가면서, 어, 바울은 이렇게 실라랑 그 갔던 곳으로 가면서 교회에 그 전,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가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 곳 한 곳을 이렇게, 어, 다니면서 새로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또 가다가 어디로 갔냐면은 바로 루스드라라는 곳으로 그렇게 갔어요. 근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을까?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디모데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디모데를 만나서 함께 또 전도여행을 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 바울이 어디로 가기를 원했냐면은 아시아로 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비두니아라는 그곳으로 가기를 원했는데 이 비두니아는 바로 아시아 쪽에 있는 그런 나-, 지역이었어요. 어, 그런데 성령님이 이곳으로 가기를 원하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곳으로 가는 것을 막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왜 성령님은 그곳에도, 어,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필요한데 왜 그곳으로 가는 것을 막으셨을까요? 자, 바울이 환상을 보았는데요. 환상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기 위한 그런 어떤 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은 이 환상에서 무엇을 보았냐면요. 어떤 한 사람이 이곳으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아, 그래, 이곳으로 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가기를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곳으로 도착했어요. 그곳에 가서 그 마게도냐에 있는 한 성, 빌립보라는 그 한 성에 도착했어요. 어, 그런데 이 빌립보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성문에 있는 강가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누구를 만났을까요? 한 여인 루디아를 만났는데 이 루디아가 복음을 듣고 성령을 받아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 루디아는 어, 사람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 가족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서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바울은 복음을 전했는데 이 루디아와 가족이 믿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태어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어, 태어날 때부터 그 죄 가운데 하나님을 영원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형벌을 갖고 태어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모든 죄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세요. 자, 이렇게 어, 바울과 실라는 여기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었는데요. 어느 날 기도하러 가고 있는 중에 누구를 만났을까요? 한 여종을 만났어요. 이 여종은 어떤 여종이었냐면요. 어, 예언을 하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었고 점을 치는 일을 했어요. 이 여종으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게 되고 사람들을 통해서 그 예언과 점치는 일과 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어서 이 여종의 주인은 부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여종은 오늘도 그렇게 그런 일들을 했는데 바울 앞에 이 여종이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자, 이 사람들은 어, 정말 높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종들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구원받도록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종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그게 사실이지만은 이 여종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계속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소리지르면서 하니까 바울이 너무 괴로웠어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자, 이 여인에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여인에게서 떠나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자 그 여인 안에 있던 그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자 글쎄 그 이 여인의 주인인 그 주인이 더 이상 돈을 벌 수가 없으니까 너무 화가 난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가 유대인이다 그러고 이 바울과 실라를 정말 이 성을 소란케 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 주인은 사람들에게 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기로 됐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끌려가서 그만 감옥에 갇히고 말았던 거예요. 너무 화가 난 그 주인은 그만 이 바울과 실라를 어두컴컴한 그런 곳에 가두게 만, 가두고 만 것이었어요. 이곳은 정말 빛 하나도 들어오지 않고 정말 어두운 곳이었고 바울과 실라는 이곳에 갇히기 전에 많은 매질을 당해가지고 등에는 피가 흘렸어요. 그리고 발에는 나무로 만든 그 쇠고랑 같은 그런 그 족쇄 같은 걸로 이렇게 움직일 수 없게 해놓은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너무 추웠고 이곳이 너무 답답했고 그리고 정말 이 빛 하나도 없는 그런 곳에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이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려움을 있지만은 이 어려움 가운데서 다윗, 이 바울과 실라는 불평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기뻐했어요. 여러분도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여러분이 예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여러분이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어, 그런데 어떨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다른 친구가 우리가 복음을 듣는, 복음을 전할 때 막 비웃고 싫어하고 막 웃고, 그리고 부모님이 안 믿는 부모님이 정말 화를 내고 그렇게 하는 것들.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화를 내는데 또 어떤 친구들은 왕따를 시키기도 해요. 쟤는 왜 이상한 종교를 믿어가지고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서 막 왕따를 시키기도 하고, 또 어떤 애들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막 놀리기도 하고, 그리고 나쁜 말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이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시고 복음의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The Lord is my helper, I will not be afraid. People can do nothing to me. 그래요. Hebrews chapter thirteen verse six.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렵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은 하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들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자, 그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했을까요? <gasps> 기뻐하면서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께 막 큰 소리로 찬양을 했어요. 그랬더니 땅이 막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이 바울과 실라를 너무 기뻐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너무너무 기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를 이곳에서 나갈 수 있도록 옥문이 쫙 열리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도와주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 그렇게 이런 일어났을 때 그곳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간수가 잘다가 졸다가 딱 깼더니 이 죄수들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만 이 죄수들이 없어지면 그곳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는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칼을 딱 꺼내서 죽이려, 죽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 누가 나타났을까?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고 옆에 있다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너를 자신을 해치지 않도록 해라. 너 자신을 해치지 마라. 우리 여기가, 우리가 여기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어, 그랬더니 이 간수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도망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옥문이 열 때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어떤 상황이든지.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담대해야 돼요. 그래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담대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뭘까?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하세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하세요. 또 세 번째 뭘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구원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언젠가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오늘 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그래요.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그 기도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 간수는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받을 수 있나요? 그러면서 이 바울과 실라에게 물어보았어요. 구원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바울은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고 간수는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렇게 바울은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복음을 들은 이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간수와 가족들은 모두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바울과 실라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서 그들에게 어, 대접하고 또 같이 좋은 대화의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그 다음 날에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알게 된 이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 보고 제발 이 도시를 떠나게 해달라고, 떠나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이곳을 떠나면서 이제 바울은 이곳에 있는 신도, 성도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으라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 위로하고 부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어요.
자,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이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된 이 바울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자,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자, 오늘 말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그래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담대하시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자, believe in the Lord Jesus and you will be saved. You and all who live in your house. 그래요. 자, 주 예수를 믿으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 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기도해서 기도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 친구들이기를 바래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서, 바울의 선교여행을 통해서 정말로 예수님을 믿게 된 그 루디아와 또 간수와 그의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정말 그들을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정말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늘 강건하게 건강하게, 그리고 코로나가 이렇게 있지만은 우리 친구들 하나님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건강하게 다음 주에 또 전도사님 또 만나요. 잘 지내요, 우리 친구들.